오늘 본문 빌레몬서 일 장 일 절에서 칠 절 말씀 의지해서 빌레몬과 에바브로디도라는 말씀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빌레몬서는 딱 한 장으로 이제 기록되어 있습니다. 가장 짧은 장이죠. 이 빌레몬은 에바브로디도와 함께 골로새 교회를 설립했던 사람들입니다. 한 교회를 담임한다는 것은 엄청난 사역인 것입니다. 성도가 많든 적든 교회를 담임하고 있다는 것은 그만큼 그 지역사회를 책임지는 지도자라는 인식을 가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나 한 개인이 아닙니다. 교회 하나가 그 지역을 살리기도 하고 흥망하기도 하고 정말 하나님의 역사들을 일으키는 그러한 지역의 파수꾼의 역할이기 때문에 영적인 지도자들은 영적인 잠을 자서는 안 되죠. 예, 지금 당장 성도들이 내 우리 목양의 예, 현장에 오지 않았다 할지라도 그분들이 언젠가는 온다고 생각을 하고 목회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 지역 한 분 한 분 시민 한 분 한 분이 예, 내게 목양의 예, 이 바운더리 안에서 줄로 재어준 구역 안에서 내가 그분들이 지금 당장 우리 교회 문을 열고 들어오지는 않고 있지만 우리 목장이라 생각하고 목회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 인식이 없다면 예, 지쳐서 낙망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목회가. 그러나 영적으로 꿈을 꾸고 하나님 언젠가는 이 도심 안에 많은 영혼들이 예, 푸른 초장을 찾아와 꼴을 먹으며 신령한 꼴을 먹으며 영적으로 회복될 날이 반드시 올 것이다. 교회를 개척해서 설립한 사람들의 심정은요, 정말 예, 산모가 애를 출산하는 것처럼 예, 교회가 나보다도 내 처자식보다도 내 자녀들보다도 성도에게 관심이 가 있는 것은 지당한 말이고 말해야 뭘 하겠어요. 한 영혼 한 영혼, 그 영혼이 나오다가 실족해서 시험 들어서 안 나오면 그만큼 또 애타고 내가 뭘 잘못했나, 설교를 잘못했나, 에? 뭐를 조금 에? 에? 뭐 때문에 그러나, 뭐 때문에 그러나, 에? 별 생각을 다 하게 되죠. 잠 못 자고 금식하게 되고. 그게 목회인 거죠. 근데 빌레몬과 에바브로디도와 함께 골로새 교회를 설립했다는 것은 그 당시에 대단한 인물들이죠. 할렐루야. 옆에 분에게 대단한 인물들이십니다.
예, 사역의 현장에서 영적 싸움이 치열한데 치열한데, 예? 오늘도 어디 성로에 오는데 발목을 잡고 어디서 와라 저리서 와라. 노예에 빠지면 지도자들 안 돼요. 노예, 노예 중심이요. 노예 목사는 노예에 달렸어.
네.
예? 노예가 얼마나 정로, 정기노예, 그것도 정기노예가 얼마나 중요합니까? 교수님 그렇죠? 교수님.
예, 예.
예? <laughs> 성경 박사님이 잘 아시겠.
예.
성경 박사님, 성경학 박사님이니까 뭐, 말할 것이 없지. 예. 지난번에 얼마나 성경을 잘 가르쳤던지 우리 국제신학 교수님이 아침부터 일찍 오셔서 또 듣겠대 내일.
아멘.
박수 한번 영광 돌리겠습니다. 예. 아, 그렇게 성경 가르치는 데는 처음 봤대요.
아,
총신을 가도 뭐 저 연세대를 가도 이렇게 안 가르쳤대.
음.
<laughs> 아, 진짜 하는 말이 아니 진짜. 예, 정확하게. 예, 목회자는 성경이 예, 아주 꿰뚫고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예. 아멘.
아멘.
교회를 하나 세웠다는 거, 사역의 예, 일선에서 예, 사역을 감당한다는 것은 그만큼 그만큼 복스러운 일이요, 최고 가는 일이요, 가문의 영광이요, 지역을 빛나게 하는 일이요, 한국교회를 빛나게 하는 거예요.
아멘.
나만 생각해서는 안 되는 거죠. 그래서 한국, 한국교회 공동체 의식을 가지고, 우리 합동연합총회 공동체 의식을 가지고 우리 모든 교당 교파를 초월해서 우리는 예수님의 공동체다라고 생각을 하고 우리는 사역에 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네.
그런데 이마침 바울이 이곳에서 복음을 전하고 있을 때 거기서 골로새에 살던 에바브로 디도라고 하는 사람, 빌레몬이라고 하는 사람이 잠시 에베소에 들렸다가 바울이 전한 복음을 듣고 보니까 합당하거든요. 예. 한마디 들으면 열마디 깨달아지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늘 우리가 정경총회장님이나 우리 고문 목사님이나 교수님을 통해서 예? 그 아까운 시간을 할애해서 그냥 뭐 놀자 먹자판 놀자판이 아니잖아요. 예? 그냥 사진으로 보면 오해를 한다니까. 왜 또 놀러 갔네? 놀러 간 게 아니잖아. 복음 전하러 가 한마디라도 들으려고 가고 영적으로 훈련 받으려고 하고. 아멘. 예, 영적으로 우리 유익한 것을 계산해 보면은요, 돈으로 바꿀 수 없는 거예요. 세 시간씩 예배 드리는 게 그냥 되는 게 아니잖아. 그것도 집회 때는 막 두 시간 반, 예? 잠잘 시간이 없어. 화장실 갈 시간이 없어. 이 총회장도 놀러 간 게 아니요. 한 분이라도 살리러 간 거지. 또 동역자들이 다 잘 됐으면 좋겠어서 다 우리 고모 목사님 받은 복을 내가 좀 받, 받기를 원하고, 변 목사님 받기를 원하고, 여기 있는 지도자들이 다 받기를 원하고. 아멘 시원찮네. 예? 다 잘 돼야 될 거 아니에요. 지도자다운 면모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흐트러진 모습이 보여서는 안 되잖아요. 예? 이게 뭐예요 이게 지금. <laughs> 나는, 나는 이게 뭔가 했네. 아.
흐트러진 모습 보이면 안 되잖아요. 멋있어야지, 멋있어야지. 예? 멋있어야지. 지도자가 새우잠을 자도 그냥 사람이 고리 같은 꿈을 꿔야지. 뭔 말이야 지금. 왜 움츠러드냐고. 왜. 뭐가 어떻고 뭐가 없고 뭐가 없고 뭐가 뭐가 없어. 믿음이 없는 거지. 믿음이 없는 거지.
아멘.
믿음이 있으면 주여 대한민국이 내 교구가 되게 하시고 전 세계가 나의 교구가 되게 하여 주시고 태산을 옮길 만한 믿음을 주시옵소서. 영역을 주시옵소서. 할 수 있거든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 예. 자꾸만 믿음 없는 말을 하게 되면 믿음 없는 말이 묶여버린다니까요. 안 된다는 생각이 묶여버린다니까. 할 수 있다 하면 된다 해보자. 믿는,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 할렐루야. 이게 바울의 사상 아닙니까? 바울의 신학 아닙니까? 아멘. 골로새에 살던 에바브로디도라고 하는 사람과 빌레몬이라고 하는 사람이 지금 소개되고 있습니다. 역사에 우리가 남는 인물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한국 교회사를 공부하다 보니까요, 그 당시 우리 선진들 얼마나 예? 생명 걸고 사역했고 생명 걸고 예수 믿었고, 예? 신안에 가서 또 그 또 들으면 들을수록 순교지에 가면 그런 것이 전율처럼, 야, 우리 선조들은 생명 걸고 예수 믿고 생명 걸고 교회 세웠고 생명 걸고 신앙을 지켰구나. 어린아이에서부터 예? 그 순교터에 가봤, 가봤잖아요. 우리가 자주 가잖아요. 예? 단순히 그 가서 뭐 그게 아니잖아요. 그, 예? 그 현장에 가서 그런 것을 느끼면서, 아, 그 지역의 신앙인들이 이렇게 순수하게 예수 믿구나. 아멘도 되게 안 하네요.
아멘.
아무리 책으로만 봐서 공부 달달달 하면 뭐해? 백 점 맞으면 뭐해? 응? 실제 실제 신앙의 A급이 돼야 되고 백 점이 돼야지. 사역에서 뒤처지는 사람이 돼서는 안 되지요. 열 개를 맡겨도 열 개를 해내는 사람이 있고, 열 개 맡겼는데 다 깨트려 먹고 그냥 한 개도 없고 마이너스 되는 사람도 있어. 그런 사람 여기 한 사람도 없는 줄로 믿습니다. 뭔가 주님께 우리는 이득을 남겨드려야 되고 성장하는 맛도 있어야 되고, 아멘. 지역사회를 빛내게 하고 교회도 어떻든 어떻든 부흥시켜야 돼. 부흥시켜야 돼. 아멘. 성장시켜야 돼. 성장. 그래서 목회자가 실력이 딸리면요, 자존심이 어디냐고. 배워야지. 와서 배워야지. 예? 자존심이 어디냐고. 실력이 안 되면 어떻게 쓰든지 실력을 연마해서라도, 예? 지역에서 어? 다른 사람은 저렇게 하는데 나는 왜 못하냐 이 말이오.
우리 고문 목사님은 저렇게 잘 되는데 왜 우리 지도자들은 왜, 왜 못 따라가냐 이 말이요. 진경초기라님 영역을 좀 닮아야지. 할렐루야. 잘 됩니다. 옆에 분에게 잘 됩니다. 잘 돼야지요. 오 년을 지켜봐도 십 년을 지켜봐도 이십 년 삼십 년을 지켜봐도 그만 그만이면 안 되잖아요. 우리가 잘 돼야지 다. 북쑥 성장해야지 영적으로. 아멘. 보란 듯이 커야지 영적으로. 아멘. 한국교회가 주, 주목할 만큼 영적으로 세게 커져야지. 비실비실 해가지고 나 하나도 권사 못하면 어떡하냐고. 예? 꼭 나오라고 해야 되냐고 성노회를. 예? 성노회를 꼭 나오라고 해야 되냐고. 예? 꼭 전화를 해야 나오냐고 어린아이처럼. 응? 예? 어떤 분이 와서 전날부터 자는 사람이 있고 <laughs> 어떤 사람은 말이요. 어떤 사람 나오라고 해도 늦잠 잤대. 지도자가 그죠. 늦잠을 자. 참나 늦잠 자서 못 온디야. 박미애 목사님 어떻게 생각해요? 우리 박미애 목사님 한 번도 안 빠지니까 참 박수 한번. 지금까지 내 지켜보면요, 말이 없고 겸손하고 항상 노회를 총회나 노회를 사랑하시고, 이게 지도자예요. 아멘. 있는 듯 없는 듯 항상 도움을 주려고 하고. 지도자는요 참 애로요. 애로워. 애로워. 바울 사도도 그랬을 거예요. 교회를 세우게 되었는데 그것이 바로 골로새 교회를 세웠다는 겁니다. 능력 선교교회, 광문교회, 성민중앙교회, 주님의 교회, 한마음교회, 새생명교회, 서천능력교회. 교회 세운다는 것은 하나님의 엄청난 복입니다. 아멘. 교회는 주의 몸이잖아요. 몸. 그 당시 골로새 교회를 세웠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이 처음부터 반듯한 건물을 세워서 예? 사역을 한 게 아니에요. 그 당시만 해도 너무너무나 어렵죠. 빌레몬의 집에서 모여서 예배 드리기도 하고 또 성경을 읽고 기도도 했습니다. 에바브로디도는 빌레몬, 빌레몬도 마찬가지로 초라하고 애소해 보이는 그러한 초기의 교회였지만 이 두 사람이 얼마나 서로 사랑하고 충성된 마음으로 사역에 임하는지를 말해주는 거죠. 사역지에서 힘들어도 최선 다하십시다.
아멘.
지도자라면 예? 나를 생각해서는 안 돼요. 교회를 생각하고 우리 총회나 노회가 건강하게 비진리에 섞이지 않고 작으면 어때 또? 예? 소수가 모였으면 어떠냐고요. 비진리에 속, 속해 있는 것보다 낫잖아요.
아멘.
예? 자존심 상할 일이잖아요. 잘못된 이단 사설에 섞여 있는 것보다는 낫잖아요.
아멘.
제대로 사역하고 있다면 뭐 그렇게 그게 창피할 일이에요. 성도가 없으면 어때요?
건물이 좀 낮, 누추하면 어때? 하나님 더 주실 걸 믿고 사역을 해야지.
네.
예, 이 예, 자괴감이 빠져서는 안 돼요. 한날 한날이 새롭고 한날 한날이 그리스도와 동행이기 때문에 복음을 가진 자는 다 가졌기 때문에 예, 영역이 없는 게 거고 내가 믿음이 약한 것이지, 내가 기도가 약한 것이지, 훈련이 더 약한 것이죠.
네. 네.
훈련 받아야 돼요. 아멘.
네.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야 돼요. 할렐루야.
네.
성령으로 목회하는 것이지 사람의 이론, 방법, 어? 경험론, 방법론, 어? 다 동원해도 물론 그것이 틀렸다는 것이 아니라 그 나머지 모든 역사는 성령의 역사로 목회가 되는 거예요.
네.
에? 다 뭐 안 해봤겠어요? 다 어르신들도 뭐 안 해봤겠어요? 다. 근데 성령을 빼면 아무것도 안 된다는 거예요. 성령.
네.
에? 성령의 역사가 교회의 모든 에너지요, 운동력이요, 밑거름이요, 예?
네.
모든 열쇠가 키포인트가 성령의 역사인 줄로 믿습니다. 에바브로디도 그리고 빌레몬도 예? 초라하고 왜소 보이는 그런 상황 가운데서도 일을 했다는 겁니다. 이 절에 보면 다 같이 한번 이 절을 읽어봅니다. 자매 압비아와 우리와 함께 병사된 아킵보와 내 집에 있는 교회에 편지하노니, 삼 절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사도 바울이 여러 사람의 이름을 얘기하면서 그 중에 아, 아비아, 아비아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아비아는 빌레몬의 아내예요. 아내. 가족들이요, 한 덩어리가 돼야 돼요. 가족들이.
네.
아멘.
아멘.
예, 변호사님도 가족 아버님한테 잘해야 돼. 아버님도 잘하, 장로님 빨리 세워야 돼. 예? 담임 목회자한테도 잘해야 돼. 가족으로 보면 안 돼. 예? 가족으로 보면 안 돼. 어떻든 가족이 정말 복음으로 행복하는 모습을 보여야 주변 사람들이 들어올 거 아니에요.
네.
가족도 찡그리고 있는데 속상하고 막 가족도 불쾌하고 속상하고 날마다 찌그럭찌그럭 하고 있으면요, 주변에서요 말 안 해도 안다니까. 근데 정말 그리스도의 편지처럼 주변에서 상점에 가도 세탁소 가도 오며 가며 얼굴이 전도지니까 할렐루야.
네.
밝게 웃어주고 공손하고 그러면요, 새생명교회가 지금 사역자가 말 안 해도 그 주변에 다 안다니까. 다 안다니까요. 참 무서운 거야. 구리시에 나는 몰라. 구리시에 어디 가든 다 알아. 강영준 목사를. 아멘.
네.
워낙 유명해서 그런가. <laughs> 다 안다니까. 나는 몰라요. 왜 어디 가서 실수를 못해. 진짜 어디 가서 뭐 진짜 이게 다 알아, 아, 안다니까. 야, 나뿐만이 아니에요. 사역자들도 마찬가지예요. 다. 아멘. 다 그런 거예요.
이 사람의 가정은 예수님을 믿고 헌신된 그리스도인으로 살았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네.
왜? 자매 아비아와 아비아와 또 우리와 함께 병사된 아키포와, 아키포는 아들이죠. 예? 자매는 아비아는 예, 부인이고 빌레몬의 그러니까 가족들이 다 철저하게 예수 믿었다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예수 안 믿는 사람 보면은 정말 불쌍하잖아요. 가족이어도 형제여도 예수 안 믿는 사람은 불쌍하잖아요. 아멘. 긍휼히 여기고 불쌍한 마음을 갖고 온 가족이 다 예수 앞에 통치를 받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 더더군다나 우리 사역자들 가족이요, 안 믿는 사람이 없이 살아생전에 다 주께로 인도하고, 아멘. 그러려면 산순교해야 돼. 가족을 전도하려면 내가 산순교해야 속상해도 억울해도, 예? 진짜 가족 전도하기가 얼마나 힘들어요. 산순교해야 된다. 예? 치산소리 들어도 예수님처럼 생각하고 그분들을 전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 절에 또 읽어봅니다. 오 절 시작. 주 예수와 및 모든 성도에 대한 네 사랑과 믿음이 있음을 들음이니. 아멘. 이 사람들은 주님을 사랑하고 또 교회 모든 성도들을 아끼고 사랑한 사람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주 예수와 및 모든 성도에 대한 사랑과 믿음이 있음을 들었다는 겁니다. 사랑으로 목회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으로 노회도 총회도 선교협회도 사랑으로 섬겨야 사랑. 아멘. 거기에 사랑 없어봐요. 그러면 서로 부딪혀요. 지도자들은 더 어? 학식이 뛰어나고 경험도 많고 하기 때문에 부딪힐 수밖에 없는 거예요. 내 논리로 말하면. 예? 그럼 뭐가 되겠어요? 총회도 노회도 어? 선교협회도 안 되는 거예요. 내 관점 내 생각 내려놓고 예수님으로 말하고 예수님으로 섬기고 예수님으로 충성하고 예수님으로 사역하고, 예? 올 한해는 예수님으로 하십시다. 예수 심정 같지 아니하면요 속상할 일이 한두 번입니까? 예? 내 관점으로 보면 속상하죠. 탕수육도 찍어 먹는 사람, 부어 먹는 사람 뭐 다 달라요, 달라. 우리 아들이 지난번에 뭐 탕수육 사준다고 그래가지고 제일 맛집에 데려갔어요. 저기 구리에 제일 맛집에. 우리 한번 가십시다. 근데 아 이거 막 <laughs> 우리 며느리는 그냥, 예? 찍어 먹는 스타일이고 나는 부어 먹는 스타일이고, 예? 다 틀려 다. 예? 찍먹이냐 부먹이냐, 예? 그냥 또 안, 안 찍먹는 사람도 있어. 그냥 그냥 먹는 사람도 있어. 짭조름하니까.
다 틀려요. 목회도 다 틀려 생각이. 예? 그래서 정치 얘기하면 절대로 안 되고 우리 선교협회나 예? 목회지에서 지역 예, 교회에서 절대 정치 얘기하면 안 되고. 아멘.
아멘.
성경을 잘 배워서 성경 중심의 설교를 잘 하시기를 바랍니다.
네.
성경만 가지고도 할 말이 얼마나 많아요 우리가.
아멘.
예? 성경도 막 다 못하는데 천국 갈 때까지 성경 얘기도 다 못 꺼내서 다 설교하는데 무슨 지금 무슨 예? 철학자 얘기를 하고 무슨 정치학가 얘기를 하고 무슨 태극기를 찾냐고. 여기에는 그런 사람 한 사람도 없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예수님 얘기하기도 바쁜데 지금. 아멘. 칠 절에 보니까 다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칠 절. 형제여, 성도들의 마음이 너로 말미암아 평안함을 얻었으니 내가 너의 사랑으로 많은 기쁨과 위로를 받았노라. 아멘.